활동량이 늘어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기도 하고 내가 사람들과 인적 네트워크가 굉장히 넓어지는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 바쁘기도 바쁘고 인적 네트워크가 넓어지다 보니 어떡하게 일도 많아지죠. 일도 많아지게 되고 근데 성과는 좀 미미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고 잘한다 잘한다 좋다 좋다 여기도 와라 저기 와라 하다 보니까는 이제 모임도 많아지고 이 사람 저 사람 막 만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지출이 많아지게 되고 괜히 아닌 구설이 생기게 되고 마음이 붕뜨게 되고 어떤 곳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중을 하지 못하고 자꾸 일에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임, 사람에 집중을 하다 보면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적 네트워크를 넓히는 거는 중요하지만 내가 내 중심을 잘 잡는 것도 정말 중요한 시기다. 그리고 모임이라든지 뭐 이게 사람들이 날 찾는 것 때문에 많이 만나기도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바람기가 생기게 되면 뒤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것도 사주에 들어있는 거긴 하지만 말띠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인적 네트워크를 넓히는 것도 제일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가족이라는 거. 가족과 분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바깥 활동이 너무 많아지다 보면 가족한테 소홀해질 수 있잖아요. 그렇다 보면 다툼이 많아지게 되죠. 그러면 이혼하니 많이 시끄럽게 되죠. 부부간에. 그것만 유념하시면 됩니다. 남자가 되든 여자가 되든 마찬가지입니다.